자, 원장님, 드디어 와인과 한식의 궁합에서 극상의 매칭. 저는 바로 불고기와 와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아니, 불고기 하면 우리의 대표적인 음식이, 음식이죠.
<laughs> 음식이니까요. 자, 서양 사람들이 정말 환상의 박수를 치면서 즐겨 먹는 게 바로 불고기인데, 이 아까 불고기는 안동 한우 불고기와 어떤 와인이 잘 어울릴까요?
불고기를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전통주라든가 소주라든가 맥주랑 많이 먹죠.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사실은 시음해 보면 알지만 와인하고 너무 잘 맞아요.
음. 네, 네.
우리가 이제 K-Food 세계로 나가려고 그러면은 정말 와인하고도 하고 점차적으로 와인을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선호하잖아요.
K-Food. 네, 네, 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잘 매치하는 것이 오늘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 좋습니다. 제가 보니까 안동 한우에다가 마늘이 있고 아스파라거스가 있어요.
그렇죠.
식감으로도 좋아 보이고 색상으로도 좋아요.
과하지 않은 것 같아. 제가 봐도.
네, 좋습니다. 그러면 안동 한우 불고기를 위해서 지공다스 와인을 준비했어요.
예. 네네.
이 와인은 어떤 특징인가요?
예, 지공다스는 이제 프랑스 론 와인이에요. 프랑스 노은 지방에 남프랑스 쪽에 있는데요.
네. 음.
거기에 이제 북부론과 남부론에 있어요.
오.
남부론 쪽에 와인 마을이 유명한 데가 이제 아시다시피 샤토네프 디파포하고 지공다스가 있어요. 근데 이 와인은 그르나슈가 한 팔십 퍼센트, 그 다음에 시라가 이십 퍼센트 되어 있는 아주 고급스러운 와인이죠.
그르나시 포도는 정말 향이 풍부하고 특히 기온이 높은 지역에서 잘 자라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스페인에서도 그르나시, 거긴 그르나차라고 이제 하는데 이 그르나시 포도로 빚은 와인이라 그런지 벌써 향이 확 물씬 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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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러면 이 안동 한우 불고기가 지금 그르나시로 만든 지공다스 와인이냐, 아니면 우리가 아까 먹었던 뿌띠 시라와 뿌띠 베르도로 만든 캘리포니아 몬테레이 와인이냐, 어느 게 더 잘 어울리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음. 자, 그래서 이 몬, 예, 이 와인이 미국의 그 뿌띠시라하고 뿌띠베르도가 이것도 그 시라 그로나슈에 못지 않아요.
예.
그래서 물론 뿌띠시라는 일반 시라하고는 다른 개념, 다른 품종이에요. 그렇다, 완벽하게 다르다요.
시라와는 다르죠. 그건 그 혼혈하다가 생겨났지만 맛은 완전히 다르죠.
그렇죠. 그래서 두 개가 완전히 다른데요.
음. 음.
예를 들자면 미국의 캘리포니아 와인은 진한 색상과 단맛과 이런 형태가 되어 있고요.
네.
그 지공다스는 달지는 않아요.
네.
드라이하지만 굉장히 탄닌이 강하고 파워풀한 와인이에요. 그랬을 때 불고기하고 어떻게 맞는지 한번 지금 해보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공다스 와인을 한 모금 마셔보고 한우 불고기랑 어떻게 어울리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죠.
예, 그렇게 해보죠. 예.
어우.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수많은 과일이 이 안에 다 녹아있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향이 아주 풍부해요.
음.
이게 몇 년도산이죠? 빈티지가? 네, 이제 이천십팔 년 삼 년밖에 안 되는데 물론 오크 터치도 느껴지고요.
음, 음. 아직도 물론 영해요.
네.
영해가지고 그 섬세함과의 입에서의 그 파워풀하면서의 저 피니시가 오래가는 형태죠.
드라이하면서, 드라이, 드라이하면서 섬세해요.
불고기하고 한번 어떻게 맞는지 한번 예.
한번 먹어볼까요? 음. 마늘 하나랑 섞어서 먹어봐야 됩니다. 음.
이게 불고기인데 막 씹히는 맛이, 그죠?
아우, 브라보.
맛있죠? 아우, 맛있네요.
이 조합이 비교가 표현이 어울리는지 모르겠는데, 좋은 와인은 오크터치가 있잖아요.
야, 이거. 네.
좋은 불고기는 재료가 좋은 데다가 불이 좋아야 돼요.
이게 지금 직화 형태잖아요. 약간, 예, 지금, 예, 두 개가 그냥 이렇게 먹으면
직화 형태, 직화구이니까 둘이 먹다가 셋이 죽어도 모른다는 그 말?
<laughs> 그러니까 와인을 모르는 사람도 그랬을 때 이거 먹어보면, 그래서 사실은 좀 먹여보고 싶어, 일반인들한테.
<laughs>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와인하고 이렇게 한번 먹어보라고 막, 어, 기회를 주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맛, 맛볼 기회를 드리고 싶다. 우리가 오해를 하면 안 되니까 소주를 즐겨 하시는 분들은 소주를 즐기셔도 됩니다. 그러나 이제 저희는 새로운 세계의 문을 열어드리는 건데 한식과 와인이 잘 어울린다는 거를 또 한번 보여드리는 거죠.
아, 물론 그렇죠. 예. 예. 불고기가 그렇게 달지도 않아.
아,
우리 그냥 일반 식당에서 파는 불고기하고는 또 다르네요. 완전히 고급스러운 데다가, 예, 드라이한 데다가 우아한 느낌이 드니까 고급 와인하고 레드 와인하고 잘 지금 매칭이 되고 있어요.
그러네요. 완전 고급스러워요. 원장님, 요, 요걸 하나 맛을 보시면 다음 와인 먹는데 입을 예, 중화시키니까.
그, 그렇죠. 이거, 이거, 예, 음. 이 집의 또 특징이 보니까 이러한 사이드 디시가 저는 이것, 이게 더 좋아요. 어쩔 때는.
<laughs> 그러니까요.
음, 음, 입을 딱, 음, 개우는 느낌이 드네요.
아, 정말 좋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뿌, 뿌띠시라와 뿌띠베르도로.
자, 예. 네.
아우, 아까보다 향이 더 좋아졌어요.
맛있죠?
네.
음. 음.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라면 요런 맛, 어?
음.
굉장히 좋아하죠. 근데 불고기하고 한번 맞춰보면은
그죠? 음.
여기는 그렇게 단맛은 없는데 만약에 일반적인 불고기라면 달잖아요, 많이.
달죠. 음.
그러면 더 잘 맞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렇죠. 기본적으로 쇠고기는 레드와인에 온갖 품종이 다 어울리지만, 그러나 피노누아로 빚은 것보다는 좀 진한 시라 까베르네 소비뇽 이 고탄닌 와인이 좋은데, 저는 이 두 가지가 다 잘 어울려요.
예. 그렇죠. 어. 괜찮죠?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사람들 일반적으로 좀 독주를 좋아해요, 사실은.
음.
근데 이 와인들의 특징이 전부 다 태양열이 있는 뜨거운 데서 이 포도가 자라서 와인을 만들어서 다 십사 도, 십사 점 오 도에 약간의 너무 그 물론 맥주라든가 이런 거하고도 잘 어울리지만 불고기가 그래도 좀 진한 느낌, 그다음에 알코올 도수가 높은 그런 그 레드 와인하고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그렇죠. 네. 네. <clears throat> 근데 왜 아스파라거스는 아끼세요? 하나 드세요. 저는 먹겠습니다.
<laughs> 네, 같이 나눠 먹으려고. 근데 우리는 요리 전문가들은 아닌데 우리는 먹는 거엔 잘 알아요.
먹는 전문가죠?
그렇죠? 우리가 <laughs> 와인하고 음식을 한 매칭하는 게 우리가 삼십 년 됐잖아요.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하여튼 그런 거는 잘 아는데 아스파라거스를 이렇게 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먹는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네. 아, 이거 천상의 궁합입니다.
어, 살아있는데?
네, 좋습니다.
음, 음.
자, 그러면
신선함도 딱 느끼는데요. 와인과 한식에 대해 테스트 하다 보니까 메인으로 왔어요.
와, 종착역까지 왔어요?
예, 예. 그래서 마지막에는 좀 매콤하면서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laughs> 그렇죠.
두 가지로 나눠질 수 있죠. 되게 매콤하면서 약간의 국수가 들어가 있다든지, 그리고 아니면 이제 비빔밥이라든지 밥을 이제 끝나게 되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먼저 오늘 낙지볶음하고, 어우, 이게 국수인데 이건 좀 독특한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보실 때도 색깔이 하얀 국수가 아니고 이제 낙지볶음과 섞는 국수인데, 아, 노랗죠, 색깔이.
그러게요. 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원장님, 커리 라이스 아시죠? 커리 라이스의 재료고 한국에는 카레라 그러죠.
카레. 어, 어.
<laughs> 이제 카레 라이스.
예, 예, 예.
카레 라이스의 카레가 강황 아닙니까?
아, 예.
강황 가루로 섞어서 만든 국수인데 제가 지금 직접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
진짜 건강식이네. 알겠습니다. 평상시 집에서도 하죠.
특급 보완입니다. <laughs> 자, 강황 가루가 들어간 국수와 낙지 매운 볶음입니다. 이건 아마 땀이 날 거예요.
와인이랑 매치한다는 거 쉽지 않아요. 그죠?
자, 우리가 흔히 이제 뭐 무교동에 낙지집 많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런데 가서 먹을 때 거기 가면 뭐 주로 소주 맥주 먹잖아요, 다 사람들이. 자, 그런데 그 소주 맥주 말고 와인이 어떻게 궁합이 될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걸 오늘 우리가 한번 실험적으로 보여드리죠, 뭐.
그렇죠, 그렇죠. 매콤한 우리나라의 매운 그 소스가 들어가 있는 우리 한식은 화이트 와인도 잘 맞을 수도 있고 약간 medium sweet 된 와인하고도 잘 맞아요.
네, 네.
근데 오늘은 우리가 드라이 화이트 와인하고 레드 중에서 까베르네 소비뇽 메를로와 시라를 블렌딩한 와인을 한번 두 개를 한번 매칭을 해서 잘 어울리는지 한번 우리가 해보죠.
아, 알겠습니다. 자, 저는 중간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우리나라 음식은 화이트 와인과도 매칭을 할 수 있고 레드 와인과도 매칭할 수 있다.
그렇죠. 예.
바로 대표적으로 이렇게 이런 종류의 음식 뭐가 있습니까? 아구찜이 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뭐 해물찜, 뭐 꽃게찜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모든 해산물은 이렇게 다 비비하죠.
다 이렇게 맵게 만약에 이렇게 찜 요리로 비볐을 때 입이 막 할 정도로 너무 맵잖아요.
<laughs> 예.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어떤 와인이 어울릴까요? 저는 대개의 경우에 탄닌이 많은 뭐 시라라든가 까베르네 소비뇽이 들어간 지금 우리가 따른 이 와인인데요.
예, 예, 예.
그런 것과 잘 레드 와인과도 어울리지만 재료가 해산물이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와인 한 잔을 마시고 이 해산물이 들어간 것을 씹다 보면 아, 이게 좋은 궁합이구나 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음.
그래서 저는 두 가지에 각각 한 표씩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clears throat> 이제 매운 거를 우리가 중화시켜 주는 것은 사실 약간 단맛이 있는 와인이 좋아요.
좋죠. 네.
그래서 이제 medium sweet 정도, 예를 들어 우리가 잘 아는 모스카토라든지 그런 것들 좋지만, 오늘은 이제 이 드라이 화이트하고 레드에서도 좀 부드러우면서도 그 은은한 느낌 주는 거를 한번 해보죠, 뭐.
음. 그렇습니다. 로제도 좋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럼 먼저.
그러면 먼저 화이트 와인과 함께.
예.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산도가 있잖아요. 근데 아주 지나친, 이게 이제 까베네 소비뇽 같으면 굉장히 산도가 강할 텐데 샤르도네는 좀 은은한 맛이니까 이거 한번, 예.
네, 한번 맛을 보시죠. 자, 강황국수와 낙지를 같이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매콤한데 맛있는데요? 음.
아, 그죠?
이 매운맛인데 맛있는 매운맛이야.
근데 색깔은 되게 빨간데 그렇게 맵지 않아요?
어. 아니 근데 저는 매콤해요.
생각보다. 음.
근데 맛있는 매콤한 거 있죠?
음. 그렇죠?
뒤에는 약간 단맛도 나는데?
그러니까요.
일반 우리가 낙지볶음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 <laughs> 이게 그렇죠?
요리에 그 비결이 있나 봐요. 자, 이번에는 제가 레드와인과 한번 tasting을 해보겠습니다.
음. 음. 마무리하면서 밥 먹으면 아우, 집에 갔을 때 개운한 느낌도 들겠어요.
좋습니다. 자, 마지막 잔이니까 건배 한번 해보시죠.
아, 예. 어우, 근데 이게 매운 걸 또 살려주긴 하네.
그럼요.
<laughs> 그렇죠. 확 올라오네.
그러니까 아주 매운 게 많을 때는 레드와인과 찜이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예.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이게 매운, 어.
특히 낙지에는 이 타우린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많은 술을 먹어야 할 때는 위벽을 감싸주는 역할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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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게 좋은 거죠, 이게.
기분을 쫙 업해주고 맛있는 거 좀 먹었다 싶기도 하고 고급스럽다는 느낌인데, 낙지 볶음이 이렇게 맛있다 느끼는 것은 좀 와인하고 먹어서 그럴까요?
그렇죠.
아니면 어때요?
원장님이 이제 오늘 저도 그렇습니다만 와인을 드시면서 기분이 많이 up되셨어요. 특히 한식과 와인이 이렇게 천상의 궁합을 이룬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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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에서 정말 대단한 행복을 느낍니다. 오늘
사실은 집에서 이렇게 이런 거 할 때 와인하고 매칭 잘 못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한식에 스페셜하게 셰프가 만들어서 그런지 일반적으로 제가 집에서 먹, 먹거나 일반 식당에서 먹을 때하고는 좀 더 다른 느낌으로 와닿는데요.
그렇죠. 음. 자, 그럼
프랑스 와인의 화이트하고 탄 레드를 먹어봤는데요.
네.
지금 좀 단맛이 들어있는 그 레드를 한번 매콤한 낙지하고 먹으면 어떨까 해서 우리가 한번 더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캘리포니아 몬트레이 와인이죠. 자, 그것과 그거는 이제 아까 설명드린 대로 Petit Syrah, Petit Verdot로 만들었는데 그 두 가지 포도와 그걸로 빚은 와인과 매콤한 낙지볶음이 어떤 궁합을 이루는지 한번 직접 tasting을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예.
아우, 아우.
달죠. 저, 저 시간이 가면서 많이 굉장히 달콤해졌는데, 예.
저는 반대로 이번에는 매운 요리를 먼저 먹어보고, 먹어보고 와인을.
그래요? 저는 반대로 하겠습니다.
맞아.
그러니까 이제 안 매콤하잖아. 아까 덜 매콤하죠. 단맛의 레드가 이거를 좀 더 중화시켜 준다니까.
그렇죠?
이런 거를 까베네 소비뇽 같은 거 먹으면 안 좋고 지금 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낙지가 해산물이기 때문에 화이트 와인이 잘 어울리는데 지금 원장님 말씀대로 약간 달콤한 레드 와인은 이 매콤함을 중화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잘 어울린다.
예, 예, 예. 음. 음. 예.
이렇게 결론을 낼 수
어, 뭐, 저희가 어울린다 그래서 추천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오늘 우리가 갖고 온 와인 중에서 한번 매칭을 해봤고요.
있네요. 네.
일반적으로 모스카토 다스티라든지 약간의 단맛이 있는 와인하고 했을 때 더 좋은 매칭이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도 드네요.
자, 원장님, 저희가 이제 마침내 종착역에 도착했습니다. 보세요.
지금 제 앞에 그리고 원장님 앞에 맛있는 비빔밥이 있고요.
예, 예.
그리고 후식인 과편이 있습니다.
예, 예.
자, 우선 비빔밥이 각각 어떻게 다른지 한번 카메라를 향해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예, 예. 자.
아, 원장님 거는 육회로 만든 진주 비빔밥이고요.
예.
저는 그 육회를 살짝 익힌 쇠고기로 만든 진주 비빔밥입니다. 나머지 재료는 같습니다.
예, 제가 그 외국인들하고 되게 많이 근무를 했잖아요.
네. 네네.
그 외국인들이 한국 음식 하면 불고기하고 비빔밥이에요.
맞습니다. 네.
특히 요즘 비행기 타면 예전에는 퍼스트 클래스나 비즈니스 클래스에서 비빔밥은 안 줬어요. 근데 요즘은 거꾸로 비빔밥을 찾아요.
맞아요.
그만큼 이게 건강과 맛이 있다라는 거죠.
좋습니다.
그랬을 때 비행기 탔을 때 거기서는 와인을 주거든요. 그 비빔밥하고 와인이 맞으니까 어울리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떻게 어울리는지 오늘 한번 테스팅을 해보죠.
그렇죠.
자, 아까 배운 대로 이 젓가락으로요, 비빔밥을 한번 비벼 보시죠.
예.
고추장을 먼저 이제 섞어야 되는데, 저는 야채가 충분히 섞이게 젓가락으로 한 다음에,
예. 예. 저 이사님 이렇게 가만있어.
네.
어떻게 비비는 방법이 있더라고.
<laughs> 자, 네, 맞습니다.
그게 그 분이 비빌 때 잘 비벼주더라고. 아, 이 색깔도 예쁘죠.
색깔 예뻐요.
음, 하나하나의 야채, 고기가 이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소문 한정식에서의 진주 비빔밥의 특징은 절대 야채를 볶지 않는다는 겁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어.
각각을 살짝살짝 데쳐서 직접 맛있는 상태로 만들었다는 거, 기름에 볶거나 이러지 않았다는 거, 그게 핵심입니다.
네. 이거 먼저 같이 먹어볼까요? 자, 일단은, 예.
먹어보기 전에 어떤 와인과 잘 어울릴까요?
고급 와인하고 먹을 필요는 없어요.
그렇죠?
그냥 평범하게 먹어도 되지.
네. 네.
한식당에 오면은 정식으로 해서 쭉 순서대로 먹을 수도 있지만 단품으로도 이렇게 먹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랬을 때 와인 한 잔 하고 싶다. 불고기나 이런 비빔밥의 경우는 한 잔 하는 그런 거 좋죠.
맞습니다. 저는 이제 이, 이처럼 재료가, 메인 재료가 육회거나 쇠고기인 경우에는 뭐 레드와인 가볍게 한 잔 해도 좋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야채의 의미를 둔다면 화이트와인도 좋다. 그래서 두 가지 다 한번 맞춰보죠.
그렇죠, 그렇죠. 해보죠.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잘 못 비볐다고 탓하지 마시요.
아이, 음,
재료가 화이트와인, 뭐 레드와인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음.
금방.
밥인데도 감칠맛이 있네.
음.
<laughs> 밥, 원래 밥에 감칠맛이라는 거 잘 안 쓰거든요. 와, 맛있네요. 내가 전체적으로 이 밸런스가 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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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시, 양도 적잖아요. 이게 시장할 때 이거 한 그릇이면 뭐 충분히 요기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하나하나의 그 야채가 살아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네. 이번엔 이거 잘 어울려요.
화이트하고 괜찮죠?
지금 이건 제가 익힌 쇠고기랑 화이트가 어울린다는 게 신기하고, 이번에는 똑같은 화이트를 마시고 육회로 비빈 진주 비빔밥이 어떻게 어울리는지 한번.
음. 네, 네. 음, 네. 네. 예, 보시죠. 이거 제가 비벼서 좀 어떨지 모르겠어요.
평소에 집에서 잘 비비시나요?
<laughs> 음. 저는 육회가 맛있는데요.
아, 그래요?
음, 진짜. 아, 그죠?
음,
그러니까 육회 고기가 살아있네.
이렇습니다. 이거는 육회 그 특징이 있는가 하면 이거는 음. 익힌 쇠고기의 감칠맛이 있고,
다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맛, 음, 맛있네요.
음.
우아하고 고급스럽고 대접받은 느낌 같은 것을 자꾸 느끼네요.
네,
어?
그렇습니다.
어. 레드와인하고 한번 해볼까요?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블렌딩 된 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와인이 가성비도 좋고 딱 먹으면서 밥 먹을 때 먹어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죠. 음.
제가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뭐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흔히 식당이나 또는 집에서 먹을 수 있는 게 비빔밥 또는 불고기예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물론 삼겹살도 구워 먹지.
물론 삼겹살도.
음.
저희가 다음번에는 삼겹살과는 또 어떻게 어울리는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쇠고기를 익혔느냐 안 익혔냐만 차이가 있고 나머지 같은데, 이렇게 단품 비빔밥과 레드와인도 어울리고 화이트와인도 어울린다.
네.
정답은 없다.
예, 예.
여러분이 좀 산도가 높은, 즉 신맛이 있는 신선한 화이트와인이 땡긴다. 그럴 땐 비빔밥이랑 어울립니다.
음, 음,
또 마찬가지로 묵직한 탄닌이 많은 레드와인이 좀 땡긴다. 그럴 땐 이 안에 쇠고기 성분이 있기 때문에 어울릴 수 있다 이겁니다.
음, 반주로 먹으면서 우리나라 술을 마시면서 이 비빔밥 먹을 수도 있지만 화이트든 레드든 일반적인 와인하고 함께 먹으면 이 비빔밥의 맛이 더 살아난다는 건 분명히 오늘 제가 느꼈고요. 여기 소문 식당에서의 이 비빔밥은 워낙 스페셜 해가지고 와인이 더 음식을 더 올려주고 더 맛을 나게 하는 것이 느꼈어요. K-푸드에 우리나라 술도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화이트든 레드든 같이 마셔보는 거, 비교해보는 거, 이러면서 자기 스스로 아, 나는 이 비빔밥하고도 와인하고 먹으니까 좋다, 이런 걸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하시죠.
<laughs> 그래서 가장 핵심적인 건 뭐냐면 젠신슨 로빈슨이라고 영국의 최고의 와인 평론가가 뭐라고 했냐면 전 세계의 음식에 안 맞는 없다라고 했어요.
와인은 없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나라 음식도 한번 와인하고 비교해보면 스스로가 아, 이거 맛있다라고 느껴질 때가 있으면 잘 맞는 거고 그렇게 매칭하면 되는 거예요.
네. 저는 원장님과 방송을 여러 번 하지만 이렇게 말씀을 잘 하시는 게 너무 고맙고 행복해요. 왜냐하면 그 시간에 저는 제가 좋아하는 맛있는 음식을 혼자 많이 먹었거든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과편이 있는데요.
음.
이 요리는 어떻게 보면 묵처럼도 보이는데 제가 사전에 취재를 해보니까 이게 뭐냐 하면 여러 가지 과일로요, 절편을 만들듯이 궁중에 들어가는 옛날 임금님 수라상에 올라가던 후식입니다.
줬어요. 고맙게. 네.
이게 각종 과일이 들어가 있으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디저트 와인으로 귀부 와인이나 아이스 와인과 함께 해도 좋지만 어, 화이트 와인과 이 과편, 이 디저트를 한번 매칭을 시켜보고 오늘 프로그램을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과편을 드시기 전에 화이트 와인으로 마지막 건배를 하시고요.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음.
아, 맛있으면 세 개 드세요.
과편.
저는 한 개만 먹으면 됩니다.
아, 예.
비빔밥을 제가 많이 먹었거든요.
이게 처음에는 팥인 줄 알았거든요. 색깔로 봤을 때는 그게 아니네요.
음, 아, 온갖 과일이 다 들어갔다.
과일이네.
제가 생각할 때 매실, 자두, 포도, 딸기 이런 게 다 들어간 것 같아요.
야, 감각이 대단하신데요.
아, 진짜요?
음,
그리고 단 상태가 무슨 인공 감미료나 이런 걸 넣지 않은 상태의 그 신선하면서도 묵직한 점잖은 달콤함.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끈적끈적하지도 않고 입에서 마지막에 깨끗한 느낌을 주면서 디저트로서 아주 일품이는데.
야, 이, 이 정말 원장님, 오늘 저희가 음주 방송을 했습니다.
예.
결국 와인과 한식의 궁합, 오늘의 소감을 말씀해 주시죠.
<laughs> 예. 우리가 한식을 늘 먹지만 사실 와인과 매치한다는 거는 그게 쉽지는 않아요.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네 개의 와인을 가지고 소문 한정식의 최고의 식당에서 같이 매치했다는 건 의미가 있고요. 좋은 매치를 찾은 것도 같아요.
네.
앞으로도 계속 우리가 새로운 음식을 찾아서 계속 매치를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 이탈리아 여행기라는 책을 통해서 여행도 참 전문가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한 사람이 있죠. 독일의 대문호 괴테. 자, 이 괴테가 남긴 와인과 관련된 명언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좋지 않은 와인을 혹은 값싼 와인을 마시기에는 너무나 짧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좋아요.
자, 오늘 우리가 와인과 한식의 아주 정수들과의 궁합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좋은 궁합을 누리지 않고 살기에는 인생은 너무나 아까운 거죠.
예, 맞습니다.
괴테를 인용해서 제가 이 말로 오늘 방송을 클로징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고요. 앞으로 와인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기본이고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와인은 그루나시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어 있는 와인이에요.
잠시만요. 이게 내가 껐는데 왜 자꾸 소리가 나냐? 안 꺼졌냐 왜? 희한하네. 아니 내가
던져. 그러니까 이거, 이거, 이거 진짜 이번에 던져.
저는 끄기 끄기. 아, 됐어 이제 됐어. 아, 쏘리 쏘리.
아, 던져, 던져, 던져. 내 거는 던지라면서요, 그냥.
아, 죄송합니다. 내게 더 비싼 거야. <laughs>
아, 다시 해야 돼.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